안녕하세요. 솔라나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지금 솔라나가 이십칠만 오천 원의 자리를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원하는 좀 시원시원한 거래량이 먼저 들어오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움직임 자체가 위로 당장 이렇게 좀 올라갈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홀더분들한테도 현재 상황에 맞춰서 매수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얼마의 매수를 하시면 좋은지, 그리고 우리가 매도를 한다고 했을 때는 좀 매매에 대한 전략을 제가 좀 남들과 다르게 한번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표현을 했었는데요. 여기에 제가 선들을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면 제가 돈이 들어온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바로 여기 시월 중순에 들어왔었던 거래량 있잖아요. 사실 여기가 너무나 많은 대량의 거래량이 터지다 보니까 매물이 지금 굉장히 껍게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홀더분들한테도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걸 활용을 해가지고 매매 전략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오늘 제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지금 같은 시장에서도 분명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솔라나를요 이십팔만 사천오백 원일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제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건 뭐예요? 이렇게 추세가 돌릴 수 있는 약간의 횡보하는 모습을 좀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눌림이 끝날 수 있는 가격은 이십칠만 오천 원이다라고 영상 속에서 분명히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실제로 지금 돌아와서 보셨을 때 솔라나가 신기하게도 이십칠만 오천 원의 자리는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맞아요. 저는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한테도 싸게 살 수 있는 가격대에서는 싸게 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주봉상으로 넘어가서 보시면 이미 솔라나는요 이십칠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대 기점으로 지금 아래 네모칸의 구간이 전부 다 매집을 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물량을 모았다라는 뜻은 모았던 물량들을 팔아먹기 위해서 결국은 뒤에 이 차에 대한 상승 파동을 만들어 낼 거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들어왔었던 거래량만큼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은 반드시 나온다 라는 것만 우리 홀더분들이 기억을 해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매매하는 방식도 뭐냐면, 저는 사실 솔라나를 조금 중장기 관점으로 계속 끌고 가고 싶은 사람이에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 중간중간에 조정의 흐름이 나오다 보니 여기 앞에서처럼 조금 스트레스를 받아요. 저도 사람인지라. 그래서 제가 선택을 했었던 방법은 뭐냐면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안 터지면 다시 눌림 조정을 받는다라는 부분이었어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솔라나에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어딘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바로 현재 가격대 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가격대를 찝는다고 했을 때는 먼저 이십구만 원 그리고 이십팔만 오천 원 정도 가격대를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해당하는 가격대에서만 지금 거래량이 발생을 해주면 아마 분명히 지금 삼십만 원 이상 삼십이만 원까지도 바로 지금 직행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먼저 거래량이라는 건 지금 터져줘야 된다라는 거를 절대로 까먹지 마세요. 제가 그래서 이걸 활용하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삼십사만 이천백 원일 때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그래서 우리 솔라나 홀더분들 앞으로 저의 매도에 대한 계획을 말씀해 드릴 건데 이제 분명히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 가격은 거의 다 왔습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는데 여기서 우리가 매도를 한다고 해서 끝이 아니다. 분명히 매도를 한다라는 건 떨어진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명히 또 한 번의 하락이 나올 거다라는 것도 분명히 말씀을 다 드렸어요. 그쵸? 그리고 실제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조정의 흐름이 분명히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 저하고 같이 확실하게 매매에 대한 전략을 세우실 분들은 지금 같은 시장에서 더욱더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말씀을 주세요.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조정의 흐름이 나올 때는 하락에다가 배팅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하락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일정 부분의 수익을 가져가자 라는 거를 저는 좀 알려드릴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에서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왔다라는 것도 우리 홀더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니까 아마 매매하시는 데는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지금 같은 시장에서 사실 솔라나에 대한 매매 대응 방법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제가 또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에요. 이번에 오피셜 트럼프 한번 보시면은 만 천이백오십 원일 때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그래서 지금 오피셜 트럼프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이 머리 위에 있어요. 바로 만 천삼백 원하고 만 천오백 원의 가격이 바로 이 오피셜 트럼프에 추가적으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다라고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제목도 폭등 시나리오 완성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날짜를 보시면 시월 이십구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로 바로 당일날 만 천삼백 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얼마까지 올랐었냐면 만 이천칠백삼십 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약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충분히 챙겨 가실 수 있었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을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건 지금 같은 시장에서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코인들이 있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이니까요. 까먹지 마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지정해가지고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매매하시는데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니까 끝까지 한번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솔라나 홀더분들 지금 당분간은요 그냥 이십칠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지지선 삼아서 그냥 왔다 갔다 한다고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놓치시면 안 되는 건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 오늘 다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끝까지 꼭 따라와 주셔야 됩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